네, 유월의 첫 휴일인 오늘도 전국이 맑고 덥겠습니다. 낮 기온이 어제보다 일, 이 도 정도 높겠는데요. 한낮에는 서울, 대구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날도 좋고 공기질도 좋아서 외출 계획 세우신 분들 많으실 텐데 볕이 강한 만큼 자외선 차단에 힘쓰셔야겠습니다. 지금 하늘 모습 보시면 별다른 구름 없이 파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일부 내륙에는 건조주의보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작은 불씨라도 다시 한번 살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중국 산둥반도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겠습니다. 한편 강원 영동 지역은 대기 불안정으로 오후부터 저녁 사이 소나기 가능성 있습니다. 오늘 낮 기온 서울이 이십팔 도, 춘천, 대전도 이십팔 도, 강릉 이십사 도, 전주 이십칠 도, 광주, 대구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절기 망종인 내일도 더위가 이어집니다. 아침에 서울 십육 도, 전주 십사 도가 되겠고 한낮에는 서울이 이십구 도, 광주 삼십 도, 대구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삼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또 동해안에서는 내일까지 너울로 인한 높은 파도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화요일 밤부터 수요일 사이 전국에 비 예보가 있는데요. 비의 양이 평년보다 조금 많아서 가뭄이 조금이나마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